궁서쿨쌤의 과학교실, 오늘은 뿌리의 생김새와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식물의 뿌리를 관찰해 본 적이 있나요? 우리 주변에서 식물의 뿌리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예를 들면은 뭐 당근이라든지 아니면 고구마, 아니면 우리가 깍두기 같은 김치를 해먹는 무 같은 경우도 어, 식물의 뿌리에 해당이 됩니다. 그거 말고도 우리가 뭐 꽃이나 이런 걸 심다 보면은 땅속에 묻혀있는 식물의 뿌리를 쉽게 관찰할 수가 있죠. 오늘은 그 뿌리의 생김새와 하는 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선 식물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식물은 대부분 뿌리와 줄기, 잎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오늘 우린 뿌리를 알아볼 건데, 뿌리는 어디에서 주로 관찰할 수 있죠? 대부분 땅속에 묻혀져 있죠. 그래서 땅속에 있는 뿌리를 우리가 식물을 캐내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고추의 뿌리 이렇게 보이죠? 중앙에 큰 굵은 뿌리와 이렇게 옆에 막 수염으로 가지치기 나듯이 뿌리가 흩어져 있고요. 파 같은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수염처럼 흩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생김새가 서로 식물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이렇게 중앙에 큰 뿌리가 있으면은 이렇게 수염처럼 뿌리 털이 예, 많이 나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. 음, 오늘 우리가 뿌리의 흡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이 단어가 오늘 중요한 건데, 어, 뿌리는 과연 뭘 흡수하느냐? 이 실험을 위해서 우리가 어, 새 뿌리가 자란 양파 두 개, 그 다음에 가위, 비커 두 개, 물이 필요합니다. 이거 여러분들 집에서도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. 새 뿌리가 자란 양파는 한 개는 뿌리를 자르고, 요렇게 뿌리가 없죠 지금? 그리고 다른 한 개는 이렇게 뿌리가 자란 상태로 그대로 둡니다. 그리고 이 두 양파를 어, 비커 두 개에다가, 집에서 실험한다면 컵에다가 두면 되겠죠. 예, 같은 사이즈의 컵에다가 물을 담아두고 양파의 밑부분이, 어, 이 뿌리, 이 밑부분, 밑부분이 물에 닿도록 각각 올려놓은 다음에 빛이 잘 드는 곳에 이, 삼 일 동안 놓아둡니다. 그리고 두 비커에 든 물의 양이 어떻게 변할지 예상해 봅니다. 어, 여러분도 한번 예상해 보죠. 이게 가고 이게 나라고 치면은 가와 나, 어, 실험 결과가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예상을 해서 우리 실험 관찰에다가 지금 기록을 해보세요. 잠깐 멈춰두고, 이 영상을 잠깐 멈춰두고, 어, 뿌리를 자르지 않은 양파와 뿌리를 자른 양파, 이 이, 삼 일 뒤에 물의 변화가 어떻게 될지를 한번 예상을 해서 실험 관찰에다 적어봅니다. 자, 적었나요? 자, 그러면은 실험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죠. 그렇다면 실제 실험을 했을 때 실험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보면은 뿌리를 자르지 않은 곳에 이 비커의 물의 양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.
그리고 이 뿌리를 잘라버린 이 비커의 물의 양은 어, 변화가 별로 없다. 변화가 별로 없음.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를 같이 정리해 볼게요. 이게 실험 관찰에도 있는 생각해 볼까요 문제인데, 두 비커에서 줄어든 물의 양이 다른 까닭은 무엇일까요? 바로 뿌리의 양이 달랐던 거죠. 음, 뿌리가 있고 없고. 그래서 뿌리가 물을 어떻게 하는 거죠? 흡수했기 때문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우리가 오늘 뿌리의 흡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본다고 했어요. 흡수 기능. 그래서 지금 뿌리가 뭘 흡수한다는 걸 알아내면은 뿌리가 물을 흡수했기 때문에 이 실험 결과에서 차이가 난 것이다. 그럼 이 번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실험으로 알게 된 뿌리의 기능. 바로 뭐라고요? 뿌리는 물을 흡수하는 기능이 있다. 예, 이 내용을 우리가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실험 말고도 뿌리에는 어떤 기능이 있는지 예, 또 좀 더 알아볼게요. 뿌리는 땅속으로 물을 뻗어 물을 흡수하고, 이게 오늘 실험으로 안 거예요. 예, 여기까지 실험을 통해서 안 거고, 실험을 안 해봤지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뿌리의 기능은 뭐가 있느냐? 식물을 지지해 줍니다. 그래서 나무를 많이 심으면은 산사태를 예방한다고도 하죠. 예, 그 뿌리가 단단하게 땅속에 박히면서 식물이 넘어지지 않도록 예, 주변의 흙들을 강하게 붙잡고 있으면서 식물을 지지해 주고요. 그리고 뿌리털은 뿌리털 이렇게 막 조그맣게 난 거 있었죠? 이런 것들이 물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. 그리고 무나 고구마 같은 혹은 당근 같은 경우는 어, 물뿐만이 아니라 뿌리에 영양분을 저장해 놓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제 음식이나 이런 데 활용해서 먹기도 하죠. 자, 여기까지가 오늘의 학습 내용이고요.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오늘의 뿌리의 기능 한 가지만 딱 뽑아본다면 바로 이 흡수 기능, 어, 물을 흡수해주는 기능이 있다. 요거 잊지 마세요. 자, 그러면은 실험 관찰 정리 꼭 해두시고 마지막으로 어, 선생님이 클래스팅 과제를 위해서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문제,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을 올려주면 돼요. 실험 관찰은 기록해놨다가 패들렛에 올려놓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선생님한테 보여주면 됩니다. 자, 문제 확인해 볼게요. 다음 실험으로 알 수 있는 뿌리의 기능은 무엇인지 써봅시다. 음, 이거 좀 전에 설명했던 우리가 오늘 알아본 그 실험이에요. 이 실험으로 알 수 있는 뿌리의 기능, 무슨 기능이 있는지 정답 네 글자죠? 음, 뒤에는 뭐뭐 기능일 거고 이 앞에 두 글자만 이제 여러분이 알면 되겠죠. 그래서 요 정답을 클래스팅에다가 올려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했습니다.